숲드라 너프로 인해 산안동 사제족 카이사 덱을 배워온 불마.
잉. 3렙 시작. 야, 저도 이거를 중복을 <laughs> 뭘 줘도 중복을 주고 그러냐? 그래도 계속 시작할 때 이렇게 써있는 주네요. 골드 증강. 곡궁 못 먹으면 조끼나 망토. 아유. <laughs> 곡궁은 먹을 수 있겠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다행히 곡궁을 또 나르가 들고 있어서 숲지기도 켤 수 있겠네요. 니코 말고 다른 거 끼울 애가 없었는데. 딱히 킬 수 있는 그런 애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일라가 나오면은 든든한데 나와줘야 말이지. 일라 떴다. 세나 이성, 티모 사놓고 가고일 만들고 숫돌아 메타를 타고 있는 모양이죠. 버티기가 쉽지 않네. 신체, 프리즘. 신체가 나쁘지 않거든요. 꼬꼬마, 꼬꼬마, 꼬꼬마. 뭐야, 나 왜 이렇게 전설이들이 왜 이렇게 작게 보이지? 원래 그런가? 그 꼬꼬마 그거 해서 그런가? 애들이 되게 찌끔해졌네. 내 눈이 이상해진 줄 알았네. 왜 꼬꼬마를 하면은 모두가 작게 보여요? 나만 작아진 게 아니네. <laughs> 거의 콩알만 해줬잖아. <laughs> 아, 같이 꼬꼬마야? <laughs> 아, 조합 아이템이 들어있는 초보자 꾸러미 선택지 난동꾼. 뭐 그 이성도 아니니까 빼놔도 되겠다. 티모 올라갑니다. 지금 랩사이가 저게 돼버렸으니까 팔아도 돼. 왜 이렇게들 강한지. 연운, 연운, 연운. 근데 카이사가 있는데. 또 템을 먼저 맞춰야지 카이사가 힘이 세지니까. 연운이도 언제 다시 돌아올지 모르니까. 한번 지켜봅시다. 이제 어떻게 될지. 왜 갑자기 제 몫을 다하는 것 같지? 아까까지의 차이가 뭐지? 쇼진이 하나 더 생긴 거? 아까는 똑같은 이 친구한테 졌었는데 이젠 또 이겼네. 돈이 막 생기니까 좋네요. 꼬꼬마가 전투 끝날 때마다 플레이어 체력이 2씩 오르고 골드가 1이 오르고. 여긴 또 암영이네. 져버렸어. 다음 제조권이라도 켤까? 이렇게 하면 그래도 스킬 한 번 챙기기는 하니까. 뿅뿅.
이게 안 나온다고? 자, 또 골드. 보석연꽃 포식. 카이사 제발 떴다. 시비르가 원래 없지 않았어요? 시비르가 있었어? 내가 시비르를 팔진 않았거든요? 시비르가 처음부터 안 떴을 거야, 이번 판에. 그래서 이제 큰일이죠. 찾아야만. 근데 8레벨 시비르 찾기가 쉽진 않은데. 일단은 지금 갈리오 떴으니까 이번 턴 지나고 쟤랑 바꿔 끼웁시다. 그래도 카이사가 나와줘서 다행이다. 우리 꼬꼬마 친구들, 왜 내가 더 큰 꼬꼬마지? 둘이 똑같이 꼬꼬만데. 지금 먹어야 될 게 탱탱 먹어야 되거든요. 벨트 하나 더 먹어도 되겠다. 여기서 시비르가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 비켜봐. 안 보이잖아. 워모그를 만들고 카이사 일단 2성 하나 더 사고. 아, 쉽지 않다. 아니 <laughs> 이렇게 탐나는 애들만 잔뜩 모아놨다고? 갖고 싶다. 일단은 시비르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 바드랑 자야를 같이 넣어서 제주꾼을 임시로 켜놔야겠네요. 일단 제주꾼이 4제주꾼이 되는 게 중요하니까. 자야는 떴어. 여기 떴거든요. 잠가놨어. 얘를 빼자. 많이 아쉽지만 4제주 4난동 이야기꾼까지 켜지면 참 좋은데 지금 아직 시비르만 나와주면 딱 좋아요. 일단 열심히 쌓아봐봐. 잘한다. 하나만 줘봐. 떴다 떴다. <laughs> 하나만 달랬더니 진짜 줘버렸다. 다행이야. 사람이랑 상대하는 싸움이 아니라서 참 다행이야. 저거 자리 좀 바꿔야 돼요. 템 봅시다. 라바돈, 크라운 가드. 잠깐 아이템 때문에 정신없는 와중에 어떻게 버텨줬군요. 버텨! 버텨! 잘한다. 카이사는 딱히 템을 3개 다 안 껴줘도 자기 할 일은 다 하는구나. 이성 찍고 라위랑 효지만 끼워주면. 에헤이, 스테락이라니. 새로 고침 있구나. 심장, 태블망, 야, 바도 어디다 떨어뜨려준 거야? 읽어주자. 와, 좀 커졌네요. 어? 왜 점점 커지지? 꼬꼬마였는데 점점 커지네? 오야. <laughs> 터졌어. <laughs> 이야, 티모. <laughs> 개사기 챔프. 짜잔. 아, 승리할수록 전설이가 커져요. 어쩐지 왜 커졌나 했지. 루난의 허리케인이 좋은 건가? 가져오긴 가져왔는데 아지를 먹고 서브탱 구원을 껴줘도 됐어요. 오케이, 이거 껴줘도 되겠다. 칼도 줘요. 할 수 있다! 갈리오는 죽었지만 할 수 있다! 고작 신드라 따위한테 지지마!
내가 버린 그 덱한테 지지마. 할 수 있다. 오케이. 고작 숲들한테 질 수 없어. 여기서 이성이냐고요? 아닌가 본데. 이성이면 삼성작을 견제해야 돼요. 때려! 때려! 잘한다. 역시 카이사다. 든든허이. 약간 보고 와야 되나? 예. 혹시 이성이니? 일성이네. 다행이야. 다 팔아버려. 다 없애버려. 완성 아이템으로. 과연? 뿅. 이거 뭐 먹지? 우디를 올리고 효진? 효진을 자야 주고 우디를 다음 턴에 올립시다. 할 수 있다. 때려 때려. 아우! 자, 올라가세요. 힘의 문신이에요. 우디를 올렸으면 안 좋겠죠? 이거 우디로 줘도 돼요? 이거 팔고 복원을 카이사 주고 나머지 3개 사일 잡아! 됐다. 아, 이거 치워봐. 본체 단점은 그거야. 이게 자꾸 나를 가려. 이게 나를 가리는 것만 빼면 다 좋아요. 리롤해서 나머지 애들 이성. 하나만 더 나오면 참 좋은데. 하나만 끌려와 버렸네. 아이고, 자야, 자야. 자야는 떠났어요. 카이사 삼성 떴다. 아이고, 팔아버렸어, 실수로. 와, 나 진짜 실수야. 진짜 실수로 내가 팔아버렸어, 실수로. 그걸 파냐? 다시 올려. 휴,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잠깐 이거 볼라 그랬는데 잘못 눌렀어. <laughs> 한심한 사람이랑 아닌 사람을 왔다 갔다 하신다. 그래서 버티네요. 도망가지 않고. 인생 패 죽이는 단계지. 간다. 마지막 전투다. 끝났다. 완벽하군요. 브론즈 1. 조금만 더 하면 되겠는걸?
그 이후 드디어 블마는 브론즈를 벗어나 실버가 되었답니다. 메데타시 메데타시.